영 점 팔 나오네요. 영 점 팔. 시원하면서도 얼큰한 오징어국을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는 성인 남자 주먹 크기 약 삼백육십 그램 정도 계량하셔갖고 나박나박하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두께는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원기 회복에도 좋고 혈당 수치도 낮춰주는 맛있는 양파는 구십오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영 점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청양고추는 오 그램, 홍고추도 오 그램 정도만 자, 어슬기식으로 썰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운맛을 내고 싶거나 아주 입맛을 돋구는 데는 이만한 게 없죠. 자, 맛나게 썰어 주시고요. 자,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향신채소 대파님은 자, 오십 그램 정도만 계량하셔갖고 스틱 모양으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의 주인공 오징어예요. 어젯밤에 잡아갖고 왔는데 자, 살아있네요. 살아있어. 자, 오징어는 계량했더니 백팔십 그램 정도 나가고요. 자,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은 중불로 해주시고요. 여기다 들기름을 팔 그램 정도만 넣고 무가 절반이 될 때까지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는 원래 생으로 먹었을 때가 가장 제일 좋아요. 사람들한테는요. 무를 가열해서 볶으면 무의 좋은 성분이 다 없어지는 건 맞아요. 그런데도 무는 국이나 육수 끓일 때 꼭 들어가죠. 왜냐하면 사람들한테는 좋은 성분은 없어지더라도 이 무를 넣고 볶게 되면 시원한 맛과 깊은 맛이 나기 때문에 무를 넣고 볶아요. 그냥 물에다가 무를 넣고 그냥 끓여도 되겠지만은 좀 가장 큰 문제점은 무의 알싸한 매운맛 속에 그 떫은 맛이 있는데 그냥 끓이게 되면 그 떫은 맛이 남게 돼요. 그래서 볶고서 끓이게 되면, 어, 그 가열해서 그 마-, 떫은 맛이 좀 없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가 절반 정도 볶였으면요, 여기다 굵은 고춧가루를 칠 그램 정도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고운 고춧가루는 사 그램 정도만 넣어갖고 불을 약불로 조정하신 다음에 한 이 분 정도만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약불로 이 분 정도 볶아주신 다음에 물을 천백오십 그램 정도 넣고 불을 강불로 키워주세요. 그리고 나서 화선정 멸치액젓을 이십 그램 넣어주시고 간마늘도 이십 그램 정도 넣어주신 다음에 뚜껑을 닫고 끓이면 되겠습니다. 자, 팔팔 끓기 시작을 하면 자, 오징어를 넣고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오징어 맛보다 좀 국물이 더 시원했으면 좋겠다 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오징어를 넣고 끓이셔도 되겠습니다. 오징어를 넣고 재차 팔팔 끓기 시작을 하면 불은 중불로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양파하고 청양고추를 넣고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불은 중불이고요. 여기다가 대상 제품 해물 감미료를 십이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물 요리나 해물 뭐 육수 이런 데 보통 많이 쓰이기도 하지만은 이 오징어국에다 넣으면 이 짧은 시간 조리에 이 오징어국 맛을 더 풍부하게 맛을 내주니까 해물 감미료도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후춧가루는 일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짜릿한 매운맛과 상큼하면서도 자극적인 향을 내주기 때문에 오징어국이 더 맛있습니다.
양념을 다 넣으셨으면요, 중불로 유지해 주시고요. 뚜껑을 연 상태로 삼 분간만 무에서 충분하게 맛이 우러나올 때까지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분 이후에 자, 시원하고 단맛을 내주는 대파를 넣고 대파가 어느 정도 맛이 우러나오면 자, 그때 불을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드실 때 정도 되면 염도가 영 점 팔 정도 될 거예요. 딱 적당한 수치이긴 한데 밥하고 같이 말아 드시면 왠지 약간 섭섭하게 좀 싱겁게 느껴지실 거예요. 건강에 좋게 드시려면 영 점 팔에 맞춰서 드시면 되겠지만은 나는 조금 간을 좀 더 세게 드셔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소금을 한 이 그램에서 한 삼 그램 정도 더 추가해서 간을 맞춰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얼큰하면서도 시원한 자, 오징어 무국 맛나게 끓여 드셔보시길 바라고요.
아,
다음 시간에는 오징어 석고찌개도 한번 올려볼게요.
죽이네.
정말 맛있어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Very good.
안녕히 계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
영 점 팔 나오네요. 영 점 팔. 어? 영 점 팔.